안녕하세요. 동동이갑니다. 자, 지난 금요일자에는 그 미국 증시가 굉장히 좋게 마무리가 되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이제 한국 증시도 좀 괜찮게 좀 흐르지 않을까 기대를 했는데 역시 뭐 우리 기대는 항상 비껴납니다. 그래서 오늘은 보합 수준에서 이렇게 끝났는데 철저하게 이제 그 테마에 이제 관련해서 그 테마군들만 오르고 그러지 않은 그 종목들은 오르지 못했습니다. 이게 밑에 보시면 이 코스피입니까? 코스닥입니까? 네, 상승이 500 종목, 그 다음에 하락이 780 종목. 그러니까 좀 어수선한 거죠. 그러니까 오를 놈들만 올랐다. 이렇게 한번 보여지는데, 자, 그 대선 구도가 이제 그 윤석열 대 이재명, 이재명 대 윤석열 이렇게 그 되면서 양강 구도가 거의 이제 굳혀지면서 그 두 관련주들이 지금 강하게 지금 올렸거든요. 그리고 또 봐야 될 거는 조선주가 오르겠는데 워낙에 이 조선주는 그 시총이 크기 때문에 급등시키고 왔는데 다시 또 한참 눌러서 사람 힘들게 만들었다가 다시 제자리 올려놓고 이제 이런 모양들을 계속 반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힘든 그 매매가 될 수 있어요. 제가 느낀 겁니다. 그리고 이제 철강이라든지 그리고 KT 뭐 관련해서 콘텐츠 디즈니 플러스가 국내에 이제 진출한다 해서 OTT 관련주들, 그 다음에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인프라 투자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건설기기 관련주, 그리고 시멘트 관련주. 시멘트 관련주는 아무래도 이제 보궐선거를 통해서 그 양쪽에서 나온 박영선 씨나 혹은 오세훈 씨든 둘 다 한꺼번에 이제 공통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거는 재건축, 재개발 계속 진행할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이 수혜주가 이제 됐기 때문에 시멘트 관련주들이 같이 이제 좀 오르는 그런 모양이 보입니다. 그러면 가장 먼저 이제 봐야 될 거는 이제 윤석열, 이재명입니다. 근데 자세히 보시면 윤석열 관련주, 예를 들어서 이제 서연 같은 경우에도 볼게요. 뭐 지금 이걸 사자 말자 이런 뜻이 아니라 지금 현재 흐름을 보고 매매할 만한 자리에서는 그냥 기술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는 거고, 너무 급등한 자리에서는 우리가 좀 자제하는 거죠. 왜냐하면 이렇게 쭉 오르다가도 쭉 오르다가 갑자기 쭉 오르다가도 갑자기 윗꼬리를 주면서 이렇게 음봉으로 떨어지는 그런 모양도 나올 수가 있거든요. 지금 5일선 따라서 계속 올라오고 있는 그 모양이 보입니다. 서연. 근데 이 서연도 보시면은 전에도 그랬지만 이제 이런 전 고점들을 돌파하고 난 뒤에 이제 시세가 더 한번 쭉 한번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그 따라잡는 매매 글쎄요. 저는 뭐 예를 들어 분봉 매매를 분봉을 보시고 이제 뭐 이런 제가 이렇게 그린 것처럼 이렇게 공구리 치고 다시 공구리 쳐서 딱 올리는 자리에서 이렇게 짧게 수익 내거나 뭐 그런 거는 저는 뭐 괜찮은데, 글쎄요. 이거를 계속 끌고 간다. 뭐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잘 하시는 분들이야 뭐 하시겠지만 일단 시간 외로 2.26% 지금 올라가 있는 상태고요. 이렇게 급등한 거는 저는 잡지 않거든요.
자, 급등한 거, 뭐 달리는 말에 올라타야 되는 거 맞는데 이게 과연 달리는 말인지 아니면 첨탑의 꼭다리인지 그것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대장주가 더 빨리 더 많이 오르기는 맞는데 서연이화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은 이런 밑에 박스 한번, 그리고 위에서 이렇게 박스를 한번 만들어서 돌파를 지금 시도를 할 것 같은 그런 모양이 보입니다. 시간외로 1.7% 올랐으니까 시간외로는 돌파가 나왔죠. 근데 갭으로 갑자기 올려서 강하게 날아갈 수도 있는데 이왕이면 이렇게 살짝 안으로 들어와서 시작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서연이화 그리고 덕성, 지금 윤석열 관련주 보고 있습니다. 자, 덕성도 지금 너무 쭉 올려버렸습니다. 그리고 덕성 우선주도 마찬가지인데 이 종목은 그래도 이런 전고점을 지금 저항을 막고 있죠. 근데 제 생각은 이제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이게 곧바로 뚫든지 아니면 뚫지 못하고 조금 옆으로 흐르다가 이렇게 올릴 가능성, 이런 걸 제가 좀 한번 열어두면서 매매를 합니다. 근데 무조건 뚫고 올라간다라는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차익 매물이 나오면서 확 다 빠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매매할 땐 조심해야 된다. 그리고 진도 같은 경우에도 계속 이런 윗꼬리의 두드림이 이게 어떻게 보면은 되게 저항을 받고 있는 건 한데 이런 그 주가 흐름이 결국에는 이거를 돌파하고 쭉 올리는 경우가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이거 뭐 아니면 돕니다. 느낌은. 왜냐하면 이거 뭐 누르면 어쩔 수 없는 거죠. 네. 그래서 정치 테마주는 조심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제가 매매하는 스타일은 항상 이제 이런 주가가 한창 이런 고점을 만들고 쭉 떨어지고 난데 이런 더블 바닥을 완성해서 이제 올려내는 자리, 이런 자리를 저는 선호를 하거든요. 혹은 돌파가 완전히 나오고 난 뒤에 눌림목 자리, 이런 자리를 좀 선호해서 짧게 이제 수익을 내는 게 맞지 않을까 이제 생각을 해요. 게다가 이제 그 관련주 이제 예를 들어서 웅진이라든지, 네, 윤씨, 파평 윤씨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강하게 올랐습니다. 웅진 시크빅, 네, 웅진 시크빅도 지금 이렇게 올리고 있는 중이긴 한데, NH 능률라든지, 그 다음에 승일, 그리고 원익 큐브. 자, 윤석열 관련주도 너무 많이 올랐어요. 물론 더 오를 수도 있습니다. 더 오를 수도 있는데 지금 따라잡기는 조금 부담이 되는 자리죠. 첨탑이죠. 근데 이제 이재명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비슷비슷하죠. 지금 퍼센테이지가. 근데 자, 에이텍을 이제 보자면은 예전에 이제 에이텍 TN이 이제 대장주죠. 그 윤석열 관련주에 비해서 이 친구는 고점과 저점의 박스권에서 이제 이 박스권에 어때요?
박스권의 중간값이 항상 매물대였는데 종가상 이 매물대를 이제 올려냈습니다. 좋은 자리죠. 네, 좋은 자리입니다. 얘가 지금 아직 이슈가 있기 때문에 만약 이렇게 눌러졌더라도 다시 이렇게 돌파하면서 이 윗꼬리를 지금 만드는 자리를 다시 또 7월이 갈 확률이 높아요. 네, 이런 식으로 뭐 확률이 굉장히 높고 뭐 이렇게 해서 여기를 터치할 확률이 지금 높죠. 네, 근데 항상 이제 약속된 건 아니잖아요. 약속된 건 아니고 이렇게 여기는 이제 한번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돌바닥을 만들고 나왔기 때문에 이 상단까지 한번 윗꼬리라도 딱 터치하면은 파는 전략 39,000원 정도 뭐 이런 느낌은 저는 좀 이렇게 선호를 합니다. 근데 에이텍 TN 같은 경우에는 에이텍보다 좀 더 이제 가파르게 올라갔죠. 몇 번 두드렸던 이 고점들 몇 번 많이 두드렸어요. 그리고 거래도 좀 상당히 동반되었었고 다시 누르지 말라는 법은 없는데 지금 이제 뭐 거의 그 돌파의 임박이죠. 그래서 이슈가 아직 내일도 이어지고 뭐 모레도 이어진다면은 이 종목은 돌파하고 올라갈 확률이 지금 높지 않을까. 아래로 깨지는 것보다는 올라갈 확률이 조금 더 높다라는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근데 주식은 어차피 이제 그거죠. 대응입니다. 내가 생각했다가도 그렇게 안 갈 수 있어. 특히 이제 정치 테마 같은 경우에는 더 그렇습니다. 자, 비비안 한번 볼까요? 그러니까 지금 그 이재명 관련주들은 지금 현재 좀 한번 매매해 볼 만한 기술적으로는 좋은 자리다. 이제 이거를 이제 쭉 훑어보니까 그런 게 좀 보이죠. 비비안도 급등 나오고 난 뒤에 무지하게 꺾어서 지금 여기서 살짝 더블 바닥을 만듭니다. 이런 자리에서 한번 기술적으로 팍 한번 쳐오를 수도 있죠. 네, 비비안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카스도 확 갈 줄 알았어요. 저는 여기서 이전에 매물대를 저항을 돌파하고는 지지를 해줄 줄 알았는데 많이 무너졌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런 노란색 선, 20선을 저항을 맞고 이렇게 떨어지다가 이제 딱 올려내는 어떤 그런 모양이 보이거든요. 근데 또 음봉이에요. 저는 이제 일단은 여기를 이제 기준 삼아서 한번 볼게요. 네, 다시 이렇게 눌렸으니까 다시 이렇게 눌려서 다시 이렇게 해서 돌파하는 둘, 세 번째 해서 돌파하는 그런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는 거죠. 가격적인 위치에서는 나쁘지 않다라는 거죠. 여기 거래가 1,000억 이상 터지고 거래가 죽었습니다. 이제 좀 한 번 정도 이렇게 윗꼬리를 길게 주면서 이 또 거래가 좀 동반되고 이런 모양이 보이면 조금 더 좋을 텐데 하는 아쉬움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토탈 소프트가 있죠.
자, 토탈소프트도 그동안 올라간 이 상한가의 그 강한 그 흐름들 있잖아요. 거래도 뭐 그렇게 많이 터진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여기서 이제 뭐 꼭지에서 막 1,000억씩 이상이 터졌어요. 자, 이제 바닥 자리를 하나, 둘, 15,300원 잡아주고 있고 고점은 쭉 떨어집니다. 이제 여기를 이제 돌파하면 어떻게 될까요? 돌파하면 이전에 고점스러운 자리나 이런 자리에서는 자, 이렇게 되면서 한번 이 전 고점을 터치하러 갈 확률이 있는데 이제 이재명주가 계속해서 가줘야 되겠죠. 이재명주가 움직이지 않으면 얘도 움직이지 않을 거죠, 당연히. 그래서 뭐 약속을 할 수 없다는 게 자체가 너무 좀 안타깝긴 한데 지금은 이 바닥을 두 번 뒤져줬기 때문에 여기는 바닥일 가능성. 근데 여기를 깨지면은 이제 조심을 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제가 많이 경험한 바로는, 네, 그냥 경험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약속을 드릴 수가 없어요. 자, 이런 추세로 떨어지고 있잖아요. 이런 그 비스듬한 추세로 떨어지고 있는데, 자, 이 자리를 계속 지지하다가 여기를 올려내면 여기서는 이제 위로 올라갈 확률이 높은데 지지해준 자리가 깨지면 어떻게 돼요? 훅 깨져서 이 추세선까지 한 번에 훅 깨질 수 있습니다. 굉장히 훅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거는 좀 조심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뭐 항상 뭐 공존하는 거죠. 수익을 낼 수 있거나 손실이 나거나. 근데 지금 시간 외로 플러스 1.5% 지금 토탈소프트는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동신건설도 있는데요. 자, 동신건설도 마찬가지입니다. 상한가 많이 올렸어요. 그러니까 이런 에너지가 아직 완전히 끝난 것 같지 않아요. 이 안에 살아있는 것 같고, 지금 저점을 다행히 34,850원을 두 번 지금 지지해주고 지금 더블바닥 지금 시전 중인데 그것도 뭔가 이렇게 여기 터치를 해야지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뭐 TV를 이렇게 봤는데 증권사에 누군가는 35,000원을 이제 손저가 잡고 한번 도전해보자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뭐 저도 공감을 합니다. 기술적으로 이제 접근하는 그런 부분이니까요. 예. 그래서 지금 옆으로 지금 고가놀이죠. 올려서 난 뒤에 이렇게 횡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획을 잘 세워서 35,000원 깨지지 않도록 그것만 이제 중요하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다운은 사실 제가 보았을 때는 굉장히 좀 매력이 있는 자리이긴 합니다. 보시면은 자, 이렇게 많이 두드려서 이제 올려내는 자리거든요. 자, 이전에 매물대를 소화해내고 소화해낸 다시 또 무너졌어요. 그래서 이게 왜 이랬을까? 좀 아쉬운 게 있는데, 자, 지금은 이렇게, 자, 이렇게 두드리면서 지금 여기 돌파가 좀 나온 듯한 그런 모양도 보이고, 그 다음에 거래도 좀 실렸습니다. 이런 거래가 실리면서 이런 횡보 조정 이후에 윗꼬리 이렇게 치면은 결국 여기를 돌파하는 경우가 아래로 깨지는 경우보다는 훨씬 더 많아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우리는 이제 가능성에 이제 우리가 무게를 둬야 될 텐데, 자, 올라갈 거에 대한 기대감을 무조건 가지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만약에 이제 여기서 이제 매매를 한다면은 추가적으로 이제 예를 들어서 반 정도 여기서 한번 매매 한번 1차적으로, 그리고 이쯤에서 한 2차적으로, 여기 깨지면 안 되겠죠. 2,900원, 2,950원이 깨지면 안 될 것 같고, 일단 단기적으로 전 고점 이런 쌍봉 하나 두 개 만들었던 자리 4,000원이니까 3,900원, 뭐 3,950원 정도 뭐 이렇게 한번 보면서 우리가 한번 매매를 해보면 좋을 것 같고, 이게 한 번만에 여기 터치를 하더라도 곧바로 돌파를 할 수도 있고, 혹은 여기서 다시 또 이런 박스를 그릴 수가 있어요. 네, 그런 것도 우리가 좀 생각하고 매매를 합시다. 왜냐하면 터치했어요. 와, 수익 났는데 다시 또 본전이 <laughs> 올 수 있거든요. 쫄아서 팔 수 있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그림을 그려놓고 우리가 대응을 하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자, 프리엠스도 이제 같은 종목인데 얘는 뭐 힘이 없어요. 근데 여기 이제 오를 때 상한가 쭉쭉쭉쭉 올렸던 이런 에너지가 있었기 때문에 이것도 그냥 버리기는 좀 아깝다라는 거죠. 50억, 500억, 700억 터지면서 올렸는데 일단은 여기를 지금 잡아주고 있어요. 14,800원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강한 이제 매물대였죠. 많이 두드렸던 자리. 그리고 얘가 지금 요렇게 떨어지고 있잖아요. 다시 이렇게 올려면 어떨까요? 네. 동신건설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네, 그런 느낌이니까 참고하시고 나한테 잘 맞는 종목을 찾아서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리엔트 친구들이 있어요. 오리엔트 바이오. 이것도 이제 관련주인데 급락이 나왔습니다. 여기를 지지해 줄 만한데 급락이 나왔는데 또 시간외로 상한가가 나왔어요. 상한가가 1,525원. 대략 이제 이쯤이에요. 네, 이쯤까지 지금 올라왔습니다. 근데 저는 뭐 글쎄요. 여기서 곧바로 꺾어서 올린다? 그럴 수도 있는데 또 쉽지가 않아요. <laughs> 제가 봤을 때는. 저는 오히려 이런 자리를 선호해요. 밑으로 떨어지면서 이런 매물대를 두드리다가 매물대를 소화해내고 이렇게 올리는 자리, 이런 자리가 좀 더 공구리를 치고 이렇게 올리는 자리가 안정되지, 이렇게 급등한 이런 그 역배열에서 올리는 이런 것들은 사실 좀 무리가 있죠. 좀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윤석열 관련주와 그리고 이재명 관련주 이 두 개를 이제 한번 같이 비교를 해봤습니다. 물론 이거 말고도 이제 종목들이 이제 관련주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 이제 봤을 때는 윤석열 씨도 좋은 종목들이 많지만 지금 기술적으로 한번 붙기에는, 한번 매매해 보기에는 이재명 관련주가 조금 더 제 눈엔 좀 가격적인 면이나 위치적인 면에서는 조금 더 좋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만듭니다. 자, 이렇게 뭐 간단하게 이렇게 같이 한번 제가 둘러보면서 같이 이제 이야기하는 차원에서, 공유하는 차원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니까 참고를 하시고 매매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동동이영화였습니다.